내고 뭐 술 마시고 그러는 거야. 난 벌거벗은 채 침대 등받이에 몸을 기대고 앉아서 담배 불을 붙이고 나서 곁에서 자고 있는 여자를 봤다. 남향으로 난 창문으로 직접 들어온 햇살이 여자의 온몸을 비추고 있었다. 그녀는 홑이불을 발치까지 밀어내린 채 깊이 잠들어 있었다. 이따금 숨이 거칠어져서 부은 가슴이 위아래로 흔들렸다. 몸은 햇빛에 잘 그을렸는데 시간이 지난 탓에 좀 칙칙한 색깔로 변하기 시작했고 수영복 모양으로 타지 않은 부분은 이상할 정도로 하얘서 마치 부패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담배를 피우고 나서 10분 동안 여자 이름을 생각해 내려고 했지만 헛일이었다. 애당초 내가 여자 이름 알고 있는지조차 생각나지 않았다. 난 단념하고 하품을 한 후 다시 한번 그녀 몸을 바라봤다. 나이는 10대 후반쯤인 것 같고 마른 편이다. 난 손가락 한껏 벌려서 머리부터 한 뼘씩 키를 재봤다. 8뼘에 발꿈치 부분에서 엄지손가락 한 개 정도 보였다. 158cm 정도 되는 셈이다. 오른쪽 가슴 밑에는 쏙 쓸린 것은 10엔짜리 동전만한 얼룩이 있고 하복부는 가느다란 음모가 홍수 뒤 개울의 수초처럼 보기 좋게 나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왼손은 손가락이 4개밖에 없다. 그녀 일어나기까지 나는 거의 3시간이나 걸렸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난 뒤 사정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되기까지 5분이 걸렸다. 그동안 나는 팔짱을 낀 채 수평선 위에 떠오르는 두꺼운 구름이 못을 바꾸고 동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꼼짝 않고 바라봤다. 잠시 후 내가 뒤를 돌아봤을 때 그녀는 홑이불을 목까지 끌어올려서 몸을 감싸고 위장에 남아있는 위스키 냄새와 싸우면서 무표정하게 나를 올려다보고 있었다. 누구야 너? 기억이 안 나? 그녀는 고개를 한번 흔들었다. 나는 담배에 불을 붙여서 한 대를 건넸지만 그녀는 무시했다. 설명해봐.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처음부터. 그런데 도대체 어디가 처음인지 나로서는 짐작도 할 수가 없다. 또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그녀를 납득시킬 수 있을지 알 수도 없었다. 잘 될지도 모르고 전혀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난 10초쯤 생각하고 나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무덥기는 했지만 기분 좋은 하루였어. 나는 오후 내내 풀장에 수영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잠깐 낮잠을 자고 나서 밥을 먹었어. 8시가 좀 지났을 때 누군가를 만나고 싶었어. 바다에 보고 싶으면 사람이 만나고 싶어지고 사람 만나고 있으면 바다가 보고 싶어. 이상하지. 그래서 제이스바에 가기로 했어. 맥주도 마시고 집 벗고 그곳에 가면 친구도 만날 수가 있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녀석은 없었어. 그래서 혼자 마시기로 했지. 1시간 동안 맥주를 3병 마셨어. 나는 거기서 말을 끊고 담배째를 재떨이에 덜었다. 혹시 뜨거운 천장을 노려보고 있어. 난 아랑곳하지 않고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러니까 말이야. 혼자서 술 마실 때마다 그 이야기가 생각난 거야. 지금이라도 당장 머릿속에 짤그랑 소리가 나고 편안해질까 않을까 하고 말이야. 하지만 현실에선 그렇게 잘 되진 않지. 뭐, 소리 같은 것은 들린 적도 없어. 그런 동안 기다리다가 지쳐서 녀석의 아파트에 전화를 걸어봤어. 나와서 함께 술을 마시지 않겠냐고 깨어볼 생각했지. 그런데 여자가 전화를 받는 거야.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그 녀석은 그런 타입이 아니거든. 방 안에 50명의 여자를 끌어들여서 곤돌이 만들어 취할 정도로 술을 마셨다고도 자기 전화를 반드시 자기가 받는 성격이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난 전화번호를 잘못 누른 척하면서 사과하고 전화를 끊었지. 끊고 나니까 약간 기분이 언짢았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그래서 맥주를 한 병 더 마셨어. 그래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았어. 물론 그런 날 바보 같다고 생각했지만 말이야. 하지만 다 그런 거지. 맥주를 다 마시면 제이를 불러서 계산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스포츠 뉴스 알려준 야구 결과를 듣고 잠이나 자야겠다 생각했지. 제이는 나에게 세수를 하라고 했어. 그때 맥주 한 상자를 다 마셨다고도 세수만 하면 운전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고 할 수 없이 난 세수하려고 화장실로 갔어. 솔직히 말하면 세수할 생각 없었어. 하는 시늉만 했을 뿐이지. 그 술집이 화장실은 늘 배수가 막혀서 물이 고여있으니까 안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거든. 그런데 어젯밤은 신기하게도 물이 고여있지 않았어. 대신에 내가 바닥에 쓰러졌지. 그녀는 한숨을 내쉬고 눈을 감았다. 그래서 너를 안아서 일으켜서 화장실로 데리고 나와서는 술집 안의 손님들에게 아는 얼굴이냐고 물으면서 돌아다녔어. 그런데 아무도 너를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제이와 둘이서 상처를 치료했지. 상처? 넘어졌을 때 어디 모서리에 머리를 부딪힌 것 같았어서 큰 상처는 아니지만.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혼이불 속에서 손을 꺼내서 이마 상처를 손가락 끝으로 살짝 만져봤다. 그리고는 제이와 의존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결국 내 차에 태워서 너를 집으로 데려다 주기로 했지. 내 핸드폰 뒤져보니까 지갑이 있어. 너에게 온 엽서가 한 장 있더라고. 난 지갑에서 돈을 꺼내서 계산하고 엽서에 적힌 주소를 보고 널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 열쇠를 문을 열고 들어서 너를 침대로 눕혔지. 영수증이 지갑에 들어있어. 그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왜 여기서 잤어? 왜 나를 데려다주고 즉시 사라지지 않은 거냐고. 네 친구들 중에서 급성 알코올 중독 죽은 녀석이 있어. 위스키를 잔뜩 퍼마신 뒤 멀쩡하게 작별 인사까지 하고 헤어져서 집으로 씩씩하게 걸었지. 이를 닦고 파자마로 갈아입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 죽어있었어. 아주 멋진 장례식 때. 그래서 나를 밤새고 간호했다는 얘기야? 사실은 4시간쯤에 들어갈 생각이었어. 그런데 그만 잠이 들어버린 거야. 아까 일어났을 때도 돌아올까 생각했는데 그러지 않지 왜? 최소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에게는 설명을 해줘야 할 것 같아서. 굉장히 친절하시군. 나는 도끼를 한껏 품은 그녀의 말을 목을 움츠리면서 여몄다. 그러고는 구름을 말았다. 내가 무슨 얘기했어 지금? 어떤 얘기를 했는데? 여러 가지 얘기했어. 하지만 모두 잊어버렸어. 별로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야. 그녀는 눈을 감은 채 목구멍 속에서 신음소리를 냈다. 엽서는 핸드백 속에 있어. 읽었어? 아니 왜? 글쎄 읽을 필요가 없으니까. 나는 지겹다는 듯이 그렇게 말했다. 그녀 말투는 나를 짜증스럽게 만드는 뭔가였어. 하지만 그걸 제외하면 그녀는 날 그리운 기분에 잠기게 했다. 이번 옛날에 무엇인가. 좀 더 정상적인 상황에서 만났다면 우린 지금보다 좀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상적인 상황에서 여자를 만난다는 것이 어떤 건지 나로서는 전혀 짐작조차 할 수가 없었다. 몇 시야? 그녀가 물었다. 난 약간 안심하면서 일어나서 책상 위에 눌려있는 전자시계를 보고 나서 컵을 물에 따라왔다. 9시. 그는 힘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나서 몸을 일으켜서 벽에 걸린 채 단숨에 물을 들이켰다. 내가 많이 마셨는데 상당히 많이 마셨더군. 나 같으면 죽었을 거야. 죽을 것만 같다. 그녀는 머리맡에 담배를 집어들고 불을 붙이더니 한숨과 함께 연기를 뿜었다. 그리고 갑자기 성냥개비 열리는 창문 밖 항구 쪽으로 도망갔다. 옷을 좀 집어서 줘. 어떤 옷? 그녀는 담배를 입에 문 채 다시 눈을 감았다. 아무거나 좋아. 제발 부탁하니까 질문 좀 하지 마. 나는 맞은편에서 있던 옷장문을 열고 잠시 망설이다가 소매 없는 푸른색 원피스를 골라서 그녀에게 줬다. 그녀는 속옷도 입지 않고 머리에서 더 훌렁 뒤집어쓰더니 자기 손으로 등에 지퍼를 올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가야 돼. 어디로 일하러. 그녀는 내뱉듯이 말하고는 휘청거리면서 침대에서 일어났다. 나는 침대 가장자리에 걸터앉은 채 그녀가 세수하고 빗질한 모습을 별 생각 없이 줄곧 바라봤다. 방 안은 깔끔히 정돈돼 있긴 하지만 그건 어느 정도까지이고 더 이상 어떻게 손 써볼 수 없다는 체념과 흡사한 공기가 주변을 감돌고 있어서 내 마음을 다소 무겁게 했다. 3평쯤 되는 방엔 싸구려 기구가 가득 들어차 있어서 남은 공간이라곤 사람이 한 명 간신히 누울 수 있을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그녀는 거기서 서 머리를 빗었다. 어떤 일을 하는데?
너하고는 상관없잖아. 그 말이 맞다. 담배 한 대가 타버릴 동안 나는 줄곧 잠자코 있었다. 그녀는 동을 들인 채 거울을 보고 눈 밑에 생긴 다크서클을 손가락 끝으로 계속 눌렀다. 몇 시야? 그녀가 다시 물었다. 10분 지났어. 이젠 시간도 없어. 너도 빨리 옷을 입고 돌아가줘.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스프레이식 오드 꼴로뉴를 겨드랑이에 뿌렸다. 물론 집은 있겠지. 나는 입고 말고 이런 대답하면서 티셔츠를 입었다. 그러고는 침대 걸터앉아서 다시 창문 밖을 바라봤다. 어디까지 가는데? 항구 근처야. 왜? 차로 데려다 주려. 그럼 늦지 않을 거야. 그녀는 한 손으로 빗을 쥔 채 당장이라도 웃음을 터뜨릴 것 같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울어버린 마음이 편해질 텐데 하고 나는 생각했다. 그러나 그녀는 울지 않았다. 저 말에 이것만은 기억해둬. 나는 분명히 술을 많이 마셨고 엉망으로 취했어. 그러니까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있었다고 해도 그건 내 책임이야. 그녀는 이렇게 말하고 빗을 사무적으로 몇 번 손바닥에 탁탁 쳤다. 그리고 말없이 그녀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렸다. 그렇잖아? 그렇겠지. 하지만 의식을 잃은 여자와 자는 놈은 최악이라고. 그렇지만 난 아무 짓도 안 했는걸. 그녀는 격해진 감정을 억누르는 듯이 잠시 입을 다물었다. 그럼 왜 내가 발가벗고 있었지? 내가 스스로 벗었어. 그걸 어떻게 믿어? 그녀는 빗을 침대 위에 던지고 핸드백에 지갑과 립스틱과 두통약 그 밖에 다질구질한 것들을 집어넣었다. 정말 아무 짓도 하지 않아도 증명할 수가 있어. 직접 조사해보면 될 거 아니야. 어떻게? 그녀는 정말 화를 내고 있는 것 같았다. 맹세한다니까. 믿을 수가 없어. 믿는 수밖에 없어. 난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불쾌해졌다. 그녀는 더 이상 이야기하는 걸 포기하고 나를 방 밖으로 몰아낸 뒤에 밖으로 나가서 문을 잠갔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강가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차를 세워놓은 공터로 걸어갔다. 내가 차 앞 유리창의 먼지를 휴지로 닦는 동안 그녀는 의심스러운 듯이 차 주위를 한 바퀴 돌고 나서 본인 위에 흰 페인트로 커다랗게 그려놓은 소 얼굴을 한동안 뚫어져라 들여다봤다. 손은 커다란 꼬투리를 깬 채 입으로는 흰 장미 한 송이를 물고 웃고 있었다. 무척이나 천박한 웃음이다. 내가 그랬어? 아니, 전주인 그린 거야. 하필이면 소 그림을 그렸을까? 글쎄. 그녀는 두 걸음 물러서서 다시 소 그림을 바라보고는 말을 많이 한 것을 후회하는 듯이 입을 다물고 차를 올라탔다. 차는 몹시 더웠다. 그녀는 항구에 도착할 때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고 흘러내린 땀을 수건으로 계속 닦으면서 쉴 새 없이 담배를 피웠다. 불을 붙여 세 모금 피우고 필터에 묻은 립스틱을 점검하듯이 빤히 본 뒤 차의 재떨이에 비벼 끄고는 다시 새 담배에 불을 붙였다. 저 어젯밤 일인데 도대체 내가 무슨 얘기를 한 거야? 차에서 내릴 때가 되자 갑자기 그녀가 물었다. 여러 가지 얘기했지. 한 가지라도 좋아 알려줘. 케네디 얘기를 했어. 케네디? 존 F 케네디. 그녀는 머리를 흔들면서 한숨을 쉬었다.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차에서 내릴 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1,000엔짜리 지폐 한 장을 백미러 뒤에 끼워놓고 갔다. 굉장히 무더운 밤이었다. 계란이 반숙이 될 정도로 더웠다. 지금도 굉장히 덥습니다. 2015년 7월 10일인가요? 저는 제이스바의 무거운 문을 평소처럼 등으로 밀어 열고 에어컨의 서늘한 공기를 들이마셨다. 가게 안에는 담배 위스키와 감자튀김과 겨드랑이의 시궁창 냄새가 마음 쿠엔 무늬처럼 겹쳐서 고여있었다. 평상시 다름없이 카운터 끝자리에 앉아서 벽에 등을 대고 가게 안을 둘러봤다. 제복을 입은 낯선 프랑스 해군 3명, 그리고 그들의 동행인 여자가 2명, 20살 남짓한 남자가 한 쌍, 손님 그들뿐이다. 뒤는 보이지 않았다.
나는 맥주와 콘비프 샌드위치를 주문하고 책을 꺼내서 읽으면서 느긋하게 줄을 기다리고 있다. 10분쯤 뒤에는 자몽 같은 유방을 가진 화려한 원피스를 입은 30살가량의 여자가 가게로 들어서 내 옆 의자 하나 사이에 두고 앉았다. 그리고 내가 그랬듯이 술집안을 빙 둘러보고 나서 김릿을 주문했다. 그녀는 김릿을 한 모금 마시고 일어나서 짜증이 날 정도로 오랫동안 전화를 걸던 핸드폰을 끌어안고 화장실로 들어갔다. 40분 동안 그런 행동을 세 차례 반복했다. 김릿 한 모금, 긴 통화, 핸드백, 화장실. 바텐더 제이가 내 앞으로 다가와서 질렸다는 표정으로 엉덩이에 달아 없어지는 게 아닐까 하고 말했다. 그는 중국 사람이지만 나보다 훨씬 일본말을 잘 구사한다. 여자는 세 번째로 화장실에 나와서 주위를 둘러보더니 미끄러지듯이 내 옆으로 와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 미안하지만 동전 좀 빌려주시겠어요? 난 고개 끄덕이고 주머니에 동전을 긁어모아서 카운터에 올려놨다. 10엔짜리 13개였다. 고마워요. 또 동전을 바꿔달라고 하면 가게 주인 싫어할 것 같았어요. 상관없습니다. 덕분에 몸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녀는 생긋 웃어 보이면서 재빨리 동전을 긁어모아서 전화가 있는 쪽으로 사라졌다. 난 책 읽는 것을 포기하고 제이에게 포터블 텔레비전을 카운터에 올려놔달라고 부탁했다. 맥주를 마시면서 야구 경기를 볼 생각했다. 대단한 시합이었다. 4회 초인데 두 명의 투수가 두 개의 홈런을 포함해서 6개의 안타를 맞았고 외야수 하나는 참다 못해 빈혈을 일으켜서 쓰러졌으며 투수를 교체하는 동안에 광고가 16개나 났다. 맥주와 생명보험과 비타민제와 항공회사, 감자칩과 생리대 광고였다. 여자에게 딱지를 맞은 듯한 프랑스 해군 한 명이 맥주잔을 손에 든 채 내 뒤로 다가와서 뭘 보고 있냐 프랑스어로 말했다. 베이스볼. 난 영어로 대답했다. 베이스볼? 나는 간단한 규칙을 설명했다. 저 남자가 던진 공을 이쪽 남자가 방망이를 받아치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돌면 1점이다. 해군은 5분 정도 꼼짝 않고 텔레비전을 보다 광고가 시작되자 왜 주크박스에 조니 할리데이 레코드가 없냐고 물었다. 인기가 없기 때문이지. 그럼 프랑스 가수 중에 누가 인기가 있지? 아담 그 사람은 벨기에 사람이야. 미셸 폴나레프. 빌어먹을. 해군은 그렇게 하고 자기 테이블로 돌아갔다. 5초가 되었을 때쯤 여자가 돌아왔다. 고마워요. 한 잔 살게요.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빚진 걸 갚지 않으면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말이죠. 난 빙그레 웃으려고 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여자는 손가락으로 제이를 불러서 내게 맥주를 주고 자기는 김릿을 줬다. 제이는 정확하게 세 번 고개를 끄덕이고 카운터 끝으로 사라졌다. 기다린 사람이 오지 않는 모양이지. 그런 거군요. 상대는 여자 남자예요. 나와 똑같군요. 우린 이야기가 통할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저 내가 몇 살처럼 보이나요? 28. 거짓말. 26? 여자가 웃었다. 하지만 기분이 나쁘진 않네요. 독신으로 보이나요? 아니면 결혼한 사람으로 보이나요? 상금이 있습니까? 줄 수도 있죠. 결혼한 것 같습니다. 반은 맞았는데 지난달에 이혼했으니까. 이혼한 여자를 얘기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하지만 신경통에 걸린 소를 만나본 적 있습니다. 어디서요? 대박 실험실에서요. 5명이 간신히 교실에서 밀어넣었죠. 여자가 즐거운 듯이 웃다. 그럼 학생네. 나도 옛날에 학생이었지. 1960년대 좋은 시절이었어. 어떤 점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킥거리다 웃더니 김리스 한 모금 마시고 나서 갑자기 생각난 듯 손목시계를 들여다봤다. 다시 전화를 걸어야겠네. 그냥 그렇게 말하고 핸드백을 손에 들고 일어섰다. 그녀가 사라진 뒤에도 내 질문 대답을 듣지 못한 채 한동안 공중을 떠돌았다. 맥주를 절반쯤 마시고 나서 제이를 불러서 술값을 지불했다. 도망친 걸 제이가 물었다. 네, 연상 여자의 싫은 모양이지? 난 상관없어. 아무튼 쥐가 오면 기다리다가 갔다고 전해줘. 난 제이스바를 내올 때 여자는 전화를 끝내고 네 번째로 화장실로 들어가는 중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면서 줄곧 휘파람을 불었다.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는 멜로디인데 제목이 좀처럼 생각나지 않다. 아주 오래된 노래다. 난 바닷가에 차를 세우고 어두운 밤바다를 바라보면서 어떻게든 공명을 생각해내고 안전히 있었다. 그 곡은 미키마우스 클럽 노래였다. 이런 가사였다. 모두가 즐거운 표 MICKEY MOUSE. 확실히 좋은 시절인지 모른다. 여러분은 안녕히 계세요. 오늘 밤 저는 기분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도 좀 나눠주고 싶을 정도. 여기는 라디오 NEB, 여러분의 팝스 Telephone Request 시간입니다. 멋진 토요일 밤 지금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 화끈하고 신나간 음악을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리운 곡, 추억이 담긴 곡, 즐거운 곡, 춤추고 싶어지는 곡, 지긋지긋한 곡, 구역질 나는 곡 뭐든 좋습니다. 마음껏 개의치 말고 전화를 걸어주세요. 전화번호 모두 알고 계시죠? 됐습니까? 틀리지 않고 다이얼을 눌러주세요. 걸어서 손해, 받아서 귀찮은 잘못 걸린 전화는 없도록 합시다. 조금 말이 많았네요. 6시부터 전화를 받기 시작했는데 방송국에 10대의 전화가 쉴 새 없이 울려대고 있습니다. 전화벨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어때요? 굉장하죠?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손가락이 부러질 때까지 계속 전화를 걸어주세요. 참 지난주에는 전화가 너무 많이 걸려서 끊어져 버려서 여러분에게 죄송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제 특제 케이블로 바꿨거든요. 코끼리 다리통만큼이나 굵은 걸로 말입니다. 코끼리 다리보다 기린 다리보다 훨씬 굵답니다. 또 말이 길어졌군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머리가 돌 정도로 전화를 걸어주세요. 방송국 직원 전부가 미쳐버린다고 해도 퓨즈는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오늘도 짜증날 정도로 더웠지만 그런 짜증은 신나는 록을 들으면서 깨끗이 날려보냅시다. 아시겠죠? 멋진 음악은 바로 이래서 있는 거죠. 귀여운 여자 똑같죠. 오케이, 첫 곡입니다. 이 노래는 그냥 조용히 들어주세요. 정말로 좋은 곡이니까요. 무더기 따윈 까맣게 잊어버렸다. 브룩 랜턴 Rainy Night in Georgia. 정말 덥군. 이봐. 에어컨 좀 세게 안 돼? 지옥이라고. 아, 이봐 그만둬. 난 땀을 흘리고 흘린단 말이야. 그래, 그런 거라고. 이봐, 목이 말라. 누가 시원한 콜라 좀 갖다 주겠어. 괜찮아. 소변 걱정 같은 건 하지 않아도 돼. 방광 특별 튼튼해. 그래, 방광. 고마워, 맞장구 좋았어. 굉장히 차고. 그런데 병따기 없잖아. 엉청한 소리 하지 마. 이걸 어떻게 이빨로 따란 말이야. 이봐, 음악이 다 끝나가. 시간이 없어. 장난치지 말고. 이봐, 병따기 빌어먹을. 멋지군요. 이것이 음악입니다. 브룩 랜턴 Rainy Night in Georgia. 조금 시원해졌습니까? 그런데 오늘 최고 기온이 몇 도인지 아세요? 37도라고요. 37도. 지금도 그 정도 되겠네요. 오늘도. 아무리 여름이라지만 너무 덥군요. 이건 완전히 오븐 속이에요. 37도도 혼자서 가만히 있는 것보단 여자가 끌어안고 있는 쪽이 시원할 정도의 온도죠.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케이. 이제 그만 떠들고 계속해서 음악을 틀겠습니다. 크리던스 클리어워터 리바이벌의 Who'll Stop the Rain. 신나게 춤을 춥시다, 베이비. 이봐 이봐, 이젠 됐어. 마이크 스탠드 모서리에 대고 땄어. 맛있다. 걱정 말라고. 딸꾹질 같은 것은 아니야. 당신도 걱정이 많은 사람이군. 그런데 야구는 어떻게 돼가지? 다른 방송국에서 중계를 하고 있을 텐데. 잠깐, 왜 방송국에 라디오가 한 대도 없는 거지? 이건 범죄라고. 알았어. 이젠 됐어. 그건 그렇고 이번엔 맥주가 마시고 싶은데 속이 얼얼하도록 차가워. 이거 큰일 난다. 딸꾹질이 날 것 같아. 딸꾹질.
7시 15분에 전화벨이 울렸다. 나는 거실 등나무 의자에 앉아서 누워서 캔 맥주를 마시면서 계속 치즈크래커를 집어먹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라디오 NEB의 Pops Telephone Request입니다. 저 라디오를 듣고 계시나요? 난 입안에 넣으면 치즈크래커를 황급히 맥주와 함께 넘겼다. 라디오요? 그렇습니다. 라디오 문명이라면 딸꾹 최고 기계죠. 진공청소기보다 훨씬 정밀하고 냉장고보다 훨씬 좋고 텔레비전도 훨씬 싸죠. 그런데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즉 그러면 안 되죠. 라디오를 들어야 한다고. 책을 읽어봤자 고독해질 뿐입니다. 안 그런가요? 네, 그래요. 책 같은 건 스파게티 삶는 동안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 한 손에 들고 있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딸꾹. 이제야 이야기가 잘 될 것 같군요. 그런데 딸꾹질이 멈추지 않는 아나운서와 얘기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럼 이번이 처음이겠군요. 라디오를 듣고 있는 여러분도 처음이겠죠. 그런데 왜 제가 방송 중에 당신에게 전화를 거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사실은 말입니다. 당신에게 신청곡을 선물한 여자가 딸꾹 있어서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아니요. 신청곡은 비치보이스의 California Girls. 옛 생각이 나게 하는 곡이죠. 어떠세요? 짐작이 가십니까? 난 잠깐 생각하고 나선 전혀 모르겠다고 대답했다. 응, 곤란한데요. 만일 누군지 알아맞히면 특별히 제작한 티셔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좀 더 생각해보세요. 나는 다시 한번 생각했다. 이번엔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기억 저편에서 뭔가 희미하게 떠올랐다. California Girls 비치보이스 어때요? 생각이 났습니까? 그러고 보니 5년 전쯤에 같은 반 여학생이 비슷한 레코드를 빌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여자인데요? 수학여행 때 그에게 떨어뜨린 콘택트 렌즈를 찾아줬더니 그 부탁으로 레코드를 빌렸습니다. 콘택트 렌즈를요? 그런데 레코드는 돌려주셨는데 아니요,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사서라도 돌려주셨죠. 여자에게 빌리는 저도 딸꾹 빌리지 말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알고 계시죠? 네. 좋습니다. 5년 전 수학여행에서 콘택트 렌즈를 떨어뜨린 그녀. 물론 이 방송을 듣고 계시죠? 네. 그런데 그녀 이름요? 나는 가까스로 생각나는 이름을 말했다. 네. 그가 레코드 사서 돌려준다고 했다. 잘 됐군요. 그런데 몇 살이시죠? 21살입니다. 한창 좋은 때이신 학생이군요. 그러니까 네, 딸꾹 네. 전공이 뭐냐고요? 생물학입니다. 오, 동물을 좋아하십니까? 네. 어떤 점이 좋습니까? 웃지 않는 점이라고 할까요? 동물은 웃지 않나 보죠? 개나 말은 조금 웃습니다. 어떤 때 즐거울 때. 나는 몇 년 만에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했다. 그럼 딸꾹 코미디를 하는 멍멍이도 있을 수 있겠군요. 당신이 바로 그런지도 모르죠. 하하하. California Girls. 이튿날 나는 그 빳빳한 새 티셔츠를 입고 한참 동안 항구 근처를 정처 없이 거닐다가 눈에 띈 작은 레코드 가게 문을 열었다. 가게는 손님이 없고 점원 아가씨만 혼자 카운터에 앉아있었다. 그녀는 따분한 얼굴로 전표를 점검하면서 캔콜라를 마시고 있다. 나는 한동안 레코드 진열대를 둘러본 후에 문득 그녀가 낯이 익다는 걸 깨달았다. 일주일 전 화장실에서 쟀던 새끼손가락이 없는 아가씨였다. 안녕하고 난 인사했다. 그녀는 약간 놀란 표정으로 내 얼굴을 보고 티셔츠를 보더니 남은 콜라를 마셨다. 여기서 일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그녀는 체념한 듯이 그렇게 말했다. 우연이야. 레코드에 사라진 거야. 어떤 레코드? California Girls가 들어있는 비치보이스 LP. 그녀는 의심스럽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일어나더니 레코드 선반으로 성큼성큼 걸어서 잘 훈련받은 개처럼 레코드를 끌어안고 돌아왔다. 이건 말이야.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주머니 손을 찔러놓은 채 가게 안을 들여봤다. 그리고 베토벤의 피아노 협주곡 3번도 그녀는 잠자코 이번엔 두 장의 LP를 들고 돌아왔다. 글렌 굴드와 박하우스 어느 쪽이죠? 글렌 굴드. 그녀는 한 장을 카운터에 내려놓고 나머지 한 장은 제자리에 갖다 놓. 다른 거 필요 없어? 거린 갤리코가 들어있는 마일스 데이비스 재즈 음악인가 보네.
이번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녀 역시 레코드를 한 곡 들었다. 그 다음엔 그거면 됐어. 고마워. 그녀는 카운터에 세 장의 레코드를 늘어놨다. 이거 전부 내가 들을 거야. 아니, 선물할 거야. 통이 크군. 그런가 봐. 그녀는 뭔가 답답하다는 듯이 고개를 으쓱하면서 5,550엔이라고 했다. 나는 돈을 지불하고 레코드 꾸러미를 받았다. 어쨌든 내 덕분에 오전에 레코드 세 장 팔았어. 다행이네. 그녀는 한숨을 쉬면서 카운터 안쪽으로 내려서 전표 다발을 다시 들춰보기 시작했다. 언제나 혼자 가게를 봐. 다른 여자가 한 명 더 있는데 지금 식사하고 있어. 넌 그게 돌아오면 교대할 거야. 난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내서 불을 붙이고 그녀가 일하는 모습을 잠깐 동안 바라봤다. 혹시 괜찮다면 같이 식사하지 않을래? 그녀는 점포에서 눈을 떼지 않고 고개를 저었다. 나는 혼자 식사하는 걸 좋아해. 그건 나도 그래. 그래. 그녀는 귀찮다는 듯이 점포를 옆으로 밀어넣은 후에 플레이어 퍼스 비자루에 새 LP를 올려놓고 반을 내렸다. 그러면서 왜 같이 식사를 하자는 거야? 가끔 습관을 바꿔보고 싶어서. 혼자 바꿔봐. 그녀는 다시 점포를 끌어당겨서 하던 일을 계속했다. 더 이상 날 귀찮게 하지 마. 난 고개를 끄덕였다. 저번에도 한 것 같은데 넌 정말 수준이야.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나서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린 채 네 손가락으로 점포 다발을 팔랑팔랑 흔들었다. 내가 제이스바에 들어갔을 때 쥐는 카운터에 팔꿈치 괴고 앉아서 얼굴 찡그린 채 전화번호 보거나 두꺼운 헨리 제임스의 엄청나게 긴 소설을 읽고 있었다. 재밌어? 쥐는 책에서 얼굴 들고 고개를 가렸다. 아주 많은 책을 읽었어. 지난번에 너랑 얘기를 나누고서 난 빈약한 지식보다 화려한 호의를 사랑한다는 말을 알아? 아니, 로제 바딤이란 프랑스 영화감독이 한 말이야. 이런 말도 있지. 뛰어난 지성이나 대입된 두 가지 개념을 동시에 포함하면서 그 기능을 충분히 발휘하는 것이다. 누가 한 말이야 그건? 잊어버렸어. 정말 그렇다고 생각해? 거짓말이야. 왜? 새벽 3시에 잠이 깨서 배가 고프다 치자. 냉장고를 열어봐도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 쥐는 잠시 생각하고는 와서 큰 소리로 웃었다. 나는 제이를 불러서 맥주와 감자튀김 부탁한 다음에 레코드 꾸러미를 꺼내서 쥐에게 건넸다. 이건 뭐야? 생일 선물이야. 내 생일 다음 달이야. 다음 달에는 내가 여기 없을 테니까. 쥐는 레코드 꾸러미를 든 채 생각에 잠겼다. 그래? 내가 없으면 쓸쓸할 텐데. 쥐는 그렇게 말하고 나서 꾸러미를 풀어서 레코드를 꺼낸 뒤에 한동안 바라봤다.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3부 글렌 굴드 레 번스타인. 들어본 적이 없는 거든. 나도 없어. 어쨌든 고마워. 정확하게 말하면 굉장히 기뻐. 사흘 동안 나는 그녀의 전화번호를 찾아다녔다. 나에게 비치보이스 LP를 빌려준 그 여학생 전화번호가 있다. 나는 고등학교 교무실에 가서 졸업생 명부를 뒤져서 전화번호를 알았다. 그런데 그 번호로 전화를 걸때 이 번호는 결번입니다라는 테이프에 녹음된 소리가 들렸다. 나는 전화번호 안내 전화를 걸어서 그녀의 이름을 알았지만 교환수는 5분 동안 찾다가 그런 이름은 어떤 전화번호에도 나오지 않다고 했다. 그런 이름은 라는 말투가 마음에 들었다. 나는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서 전화를 끊었다. 이번에 나는 같은 반에 있던 몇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녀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없냐고 물었다. 그러나 나는 아무도 그녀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 없으며 대부분 그녀가 존재했던 사실조차 기억 못하고 있어요. 마지막 한 녀석은 무슨 까마귀든지 너 같은 놈하고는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서 전화를 끊어버렸다. 사흘째 되던 날 나는 다시 한번 고등학교 사무실로 가서 그녀가 진학한 대학의 이름을 알았다. 시내에 있는 일류 여자대학의 영문과이다. 난 대학 사무실에 전화를 걸어서 말콤이 드레싱, 샐러드 드레싱이 모니터링 담당자인데 앙케이트 문제를 그녀와 연락을 주고 싶으니 정확한 주소와 전화번호를 알려줘. 죄송하지만 중요한 용건이라 그렇다고 하면서 공손히 말했다. 직원을 알아볼 테니까 15분 후에 다시 전화를 걸어달라고 했다.
맥주를 한 병 마시고 나서 전화를 거니 그녀는 직원은 그녀가 3월에 자퇴서를 냈다. 요양하기 위해서 그만뒀다는 얘기는 했지만 그녀가 무슨 병인지 지금 샐러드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된지 그리고 왜 휴학기간에 자퇴서를 낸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겠다. 옛날 주소로 괜찮으니까 알 수 없겠냐고 묻자 직원은 옛 주소를 가르쳤다. 학교에서 가까운 하숙집이었다. 그곳에 전화를 걸자 여주인 같은 사람이 전화를 받더니 그녀는 봄에 나갔는데 이후에 행선지 모른다면서 전화를 걸었다. 그런 것 따위는 궁금하지 않았다는 식의 말투였다. 그것이 나와 그녀를 연결해준 마지막 실마리였다. 난 집으로 돌아와서 혼자 캘리포니아 걸스 들으면서 맥주를 마셨다. 전화벨이 울렸다. 난 등나무 의자에 앉아서 반쯤 졸면서 펼쳐있는 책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빛발이 굵은 소나기가 뜰에 나뭇잎을 적시고 물러갔다. 비가 지난 뒤에는 바다 냄새나는 눅눅한 남풍이 불기 시작해서 베란다에 늘어놓은 관엽식물의 잎을 살며시 흔들고 커튼을 흔든다. 여보세요? 나 누군지 알겠어? 여자가 말했다. 마치 불안정한 테이블에 얇은 유리잔을 살짝 올려놓은 듯한 말투였다. 나는 잠시 생각하는 척했다. 레코드는 잘 팔려. 그래요 그래. 불경기 모양이다. 슬며시 아무도 레코드 같은 걸 듣지 않는다. 그래? 그녀는 수화기 가장자리 손톱을 스쳤다. 내 전화번호를 찾느라 꽤 고생했어. 그래? 제이스바에 가서 물어봤더니 가게 주인이 당신 친구에게 물어봐줬다. 키가 크고 조금 이상한 사람 말이야. 물레를 읽고 있어. 그래서 침묵. 모두들 서운해하던데 일주일 동안이나 나타나지 않은 거 보면 어디가 아픈 게 아니겠냐면서. 내가 그렇게 인기 있는지 몰랐는데 나에게 화났어. 뭐 때문에? 너무 심한 소리를 해서 그래서 사과하고 싶었어. 이봐, 나에 대해서라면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래도 마음에 걸린다면 공원에 가서 비둘기에게 콩이라도 뿌려줘. 그녀가 한숨을 쉬고 담배에 불 붙이는 소리가 수화기 저편까지 들렸다. 귀 기울이더니 밥 딜런의 내슈빌 스카이라인도 들렸다. 가게에서 전화를 거는 모양이었다.